뭐야, 나 아니야?
아, 이제 앞으로 센터장님 먼저 발언권 주지 마세요.
아니요, 이 얘기는 안 할 거예요.
시흥오피스 토론회 나는 고인물이다에 참여해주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간단한 밸런스 게임 준비했는데요. 토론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점심 회식 대 저녁 회식. 자, 먼저 점심 회식은 손을 들어주실까요? 하나, 둘, 셋. 점심 회식.
뭐야, 나 아니야?
네, 저녁 회식 세 분이시고요.
나의 저녁도 소중해. <laughs> 그냥 점
누구는, 누구는 저녁 안 소중하냐고요?
아니, 그러니까 어 다들 그냥 저녁은 소중한 사람과 함께 하세요.
음.
아, 이제 앞으로 센터장님 먼저 발언권 주지 마세요.
전 점심.
할 말이 없어지는데.
저는 어쨌든 간단한 맥주는 한 잔 해야 하니까 그래서 저녁 회식입니다.
의견이 있으실까요? 아, 술 때문에.
아.
마음이 안 편할 것 같아요. 돌아가서 또 업무 봐야 되니까 좀 편하게
어.
아.
이야기하고 싶어서 회식 때.
아니, 우린 늘 점심을 회식하잖아. 항상 같이 먹잖아.
보니까.
그게 무슨 의미가 있나.
음.
저녁에 이제 일, 이 차 가고.
그치, 소중한 사람이랑 시간도 보내고.
그러니까 소중한 사람이랑 시간을 보내려고 저녁 회식을 세우는 그분은 또 소중, 다른 소중한 사람을 선택하셔가지고.
아니 근데 무슨 일, 이 차 각오라고 얘기하는데 본인이 제일 먼저 지쳐 있으면서 무슨 저런 말을 해.
말이 안 돼.
일어났는데 이미 지각 대 출근했는데 공휴일. 이 두 가지 문제로
어.
아.
가보.
어.
저는 경험이 있습니다.
아, 어떤 쪽의 경험이 있으신 거예요?
이십이 년도 여름쯤 토요일 아침이었습니다.
어.
눈을 화들짝 놀라 깼는데 핸드폰 시간을 보니 여덟 시 오십 분이었습니다.
네.
와,
저희 집은 한 시간 반 거리였습니다.
아.
어,
아, 끔찍한 상황.
다행히도 그때는 토요일날 두 명이서 근무를 했기에 오픈은 가능했지만
음.
아,
정말 많은 분들에게 전화를 해서 사죄를 드렸고 그때는 진짜 말이 못해. 그냥 식은땀이 줄줄 나고 막 진짜 저 진짜 일어나서 옷만 입고 나왔어요. 오 분 만에 나와가지고 저 다시는
음. 그쵸. 사실 이거 왼쪽 같은 경우에는 남들한테 좀 피해를 주는 상황이라서.
음.
출근해서 일할 줄 알았는데 공휴일이면 아싸 약간 그런 느낌 들지 않나?
아,
어 그냥
오히려 좋아.
시간을 공짜로 준 느낌.
어, 어 오히려 좋아. 오 예. 약간 이런 느낌?
월 이백이십만 원 주 사 일 칼퇴 보장 대 월 팔백만 원 매일 열한 시까지 야근 토요일도 출근.
음. 네?
네, 그럼 월 이백이십만 원 주 사 일 들어볼까요? 하나, 둘, 셋. 아, 네.
지금도
응?
아, 네.
아무것도 아니에요. 뭔 말인지 알겠다.
그니까요. 네. 저는 지금도 세 글자로 의견을 <laughs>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
무슨 매일 열한 시까지 야근을 해. 있지도 않는 얘기 하지 마.
돈 좋더만요. 그래서.
액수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. 팔백은 못 참지.
음.
아, 맞아.
근데 저렇게 돈 받고 일하면 병원비로 다시 다 저거 다 나가요.
음, 경험자시여서.
오.
음, 병원비로 다 써 저거.
음.
음, 네.
차라리 주 사 일 하고 나머지 삼 일에 다른 걸로 더 벌면 되지.
참여자 미달이지만 소소하고 따뜻한 사업 대 참여자 오픈하자마자 마감이지만 민원이 매일 빗발치는 사업.
어. 아, 아. 와, 이거 누가, 와.
와, 진짜.
하나, 둘, 셋. 아, 오,
어! 뭐야,
어...
네.
뭐야, 뭐야, 왜 달라?
오! 오!
세 분 가셨고.
오, 강한 여자! 역시 우리 팀장님.
씩씩해,
우와!
강하다.
씩씩해, 씩씩해.
대박!
뭐 하나 이렇게 허튼 취지가 없어요.
음.
저희 프로그램은.
음,
비록 참여자들이 미달이지만 그 시간이 참 소소하고 따뜻하고 행복할 거란 말이죠.
음.
네.
그걸로 됐다.
세네 명이 이렇게 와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면은.
아, 좀 최악이네.
너무 경험담이죠. <laughs> 경험이 있고 또
네.
음.
그대로 참 우리는 좋았다. 좋은 시절을 보냈다.
음.
오.
제 거 미달나면은 다른 분들이 잘 채워줄 거란 믿음이 있기에.
<laughs> 아, 동료에 대한 믿음으로.
떠넘, 떠넘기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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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믿음이 정말 있어서, 어, 그래가지고 그렇습니다요.
오.
어, 나 갑자기 바꿔도 돼요?
어? 왜, 역시 강한 남자.
<laughs> 참여자 미달이지만 소소하고 따뜻한 사업은 참여자 미달난 것만큼 성과 목표를 또 채워야 되잖아.
음.
음,
그럼 일을 두 번 해야 되잖아요.
음.
음.
그거보다 그냥 오픈하자마자 마감되고 민원이 매일 빗받치면
아, 저거 조금 아찔한데.
저거는.
어...
음.
민원이 왜 발생할까?
음.
민원을 발생 안 시키는 방향으로 조금만 수정하면 되는 거 아닐까요?
네.
따졌을 때 사업의 취지가 좋다. 인 거잖아요. 소소하지만.
아, 네네.
근데 후자를 선택해도 신청이 꽉 차고 넘쳤다는 건 취지가 좋았다가 이미 보장된 거기 때문에
맞아.
음.
음,
둘 다 사업이 취지가 좋았고 그게 이제 그 다음 업무에서는 잘 우리가 전달을 시켰냐인데 그 두 번째 스텝에서 전자는 약간 보완점이 있었던 거고
음. 음.
아.
후자는 어쨌든 성공했다. 홍보 전략까지도 좋았다.
음.
인 거라 내가 업무를 하는 그 사업의 담당자였을 때 사실 사람은 제가 어찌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그것은 <laughs> 저의 탓이 아니고 우리 팀원들의 탓이 아니나 그건 이제 관리가 관리를 해 가야 되는 문제고 어쨌든 업무적으로 할 수 있는 사전 준비는 다 된 느낌이라 후자를 <laughs> 감당하는 게 낫겠 나.
오.
근데 이제 민원이 고소당해. 막 고소에 휘말려.
음,
고소에 휘말리고 아침 저녁으로 막 전화 못 써. 전화 못 써.
아니, 아니, 근데 고소에 휘말리는 거는 법적으로 뭔가를 우리가 잘못한 건데 그런 일을 안 만들면 되는 거잖아요.
근데 이게 저 첫 번째 거 했을 경우에
그지?
음.
의지가 뭐라 해야지? 더 막, 더 살아나고 그 일할 수 있는 의욕을 해주는
음. 더, 더.
음.
거기 때문에 진짜 에너지가 나서 다른 거에 더 힘쓸 수 있다.
맞아, 맞아. 어, 근데 저거는 너무 잘 됐지만 군중 속의 고독.
음, 음,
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건 약간 이런 거 같아. 연애는 하고 있지만 매일같이 싸워. 연애를
음.
음.
안 하고 <laughs> 있는데.
어? 그럼 전 전자인데요? <laughs> 전 연애 안 하도 평- 평화로운 삶이 좋은데요?
그럼, 그럼.
음.
그렇군요.
네.
잘못된 예시였던 것 같습니다. 비유인 것, 잘못된 비유인 것 같습니다. 네.
배울 거 많은 꼰대 상사 대 배울 거 없는 착한 상사.
아, 음.
배울 거 많은 꼰대 상사.
어, 진짜 참.
아, 우리 어저께 얘기했잖아,
하나, 둘, 셋.
음.
아닌가? 음.
저부터 꼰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
음.
본인이 꼰대가 아니라고 주장하는 김진.
네. 네.
그러니까 배울 거 없는 착한 상사 밑에서 일할 거면 혼자 일하죠. 근데 배울 거 많다라는 거는 어쨌든 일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.
음. 음.
네, 꼰대 상사 뒤에서 욕 많이 하면 된다.
내가 그래서 귀가 많이 간지러운 거야? 어, 귀가 매일 밤.
듣고 듣고 하고 뒤에서 욕 많이 하고 풀고.
어. 아.
아,
풀 수 있는 그게 있다.
그럼 풀어야죠.
아, 웃겨.
아, 센터장님의
어, 네.
그러면
사이 좋아지겠다.
이거 센터장님한테 한 거 아니에요. 그냥, 그냥 하는 말이에요.
꼰대 상, 센터장님 꼰대 상사 아니시잖아요.
그냥 하는 말. 어, 그냥 하는 말.
아니 귀가 간지럽더라고.
저희 그냥
착한 상사는 상사가 아니라 그냥 친구면 되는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
음.
그리고 약간 급여에서도 납득이 더 갈 것 같은 게 인성을 보고 급여를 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
그치, 맞아.
어, 그치.
나보다 일을 못하고 그래서 내가 더 일을 많이 하는 것 같고
음.
음,
중요한 피드백을 못 해주는데 저분이 급여를 더 많이 받으셔.
음,
어, 억울할
와,
음,
수 있겠네요.
음,
물론 약간 말을 왜 좀 더 예쁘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지만
음.
음,
음.
그래도 훨씬 더 배울 점이 많으신 분이면 그 전문성이 좀 더 인정되지 않을까요?
음, 음.
쉽게 감동받고 쉽게 마음 상해하는 직원, 아니, 직원들로 팀 구성하기 F라고 좀 추정이 되네요.
어,
소통이 안 된다고 느껴질 만큼 반응이 없는 직원들로 팀 구성하기. 리액션이 좀 없는, 왜 고르셨는지.
아, 오, 저는 마음 상하게 안 할 것 같아요.
오.
무조건 그 피드백 드릴 때도 마음 안 상하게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.
아, 전달에 자신이 있으시구나.
그래서, 네.
이
음.
나는 자신감이 있다.
팀원들이, 팀원이 약간 지각을 하거나 뭐 잘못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약간 갑자기 울어버려.
음, 음, 음. 어, 아, 아,
거기서 아, 제가 막 집에
그거 못 견디는 스타일이잖아.
어, 그렇긴 한데. 그러네. 어떡하지?
뭐 일이 있어서요 하면서 약간 그런 스타일이면 또
아, 바꿔야 될 것 같아.
소통이 안 된다? 일할 맛 안 난다. 우린 팀인데 같이
음.
음.
티키타카 하면서 일을 해 나가야 되는데 반응 없고.
반응이 없어. 뭔, 뭔 생각인지 모르겠어.
그지 그지?
리액션을 교육시키면 되지 않을까?
어.
음.
그러니까 저거는
너 이거 웃어.
개, 개조.
너 웃어. 너, 너, 너 지금 너 눈 깔아.
어?
이렇게.
아, 입력, 입력.
아니 아니 아니.
지금 웃어.
어 아니.
<laughs> 지금 웃어.
지금 박수 쳐!
삼 초까지만 웃어. 삼 초만 웃어.
맞다고 해!
음.
그러니까 개조론자신 것 같아요.
근데 어쨌든 그건 센터장님 이쪽이 너무 최악이신가 보다.
어.
이쪽 너무 싫으신 거 아니에요?
음, 진짜 안 맞으시나 보다.
어 저는 싫어요.
어.
어. 그러니까 막 예전에도 되게 많이 얘기했었던 것 중에 하나가 뭐 아니요, 이 얘기는 안 할게요.
음. 음.
이 자체 편집!
어, 방금 되게 무서웠어요.
자체 편집!
감동받았을 때 뭐 이때에는 되게 분위기가 좋고 뭐 이럴 수 있겠지만 마음이 상해서 마음의 문을 닫았다 이때는 이 후자보다 이 후자보다 더 소통이 안 될걸요?
음.
아, 풀기가 어려운 문제다.
어. 그러니까 이성적인 대화가 가능한 사람, 아닌 사람, 그런, 그렇게 보시는
어 그냥 닫아버릴 거야. 어. 음, 음, 네, 네.
음.
거잖아요.
리액션.
이성적으로 대화가 가능한 사람이 무조건
음.
음.
좋습니다. 감정적인 거를 주고받는 사이려면은 연인이어야지 왜 직장 동료여야 되나?
네.
그러니까 어쨌든 감동을 받는다는 건,
음,
음.
어, 어,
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.
음.
나의 말에 혹은 뭐 상사의 말에
음.
음.
받아들임과 그 복합적인 작용이 연이어서 있다라는 건데 뭔가 칭찬을 해도 아무 말이 없고 지적을 했는데도 아무 말이 없고 이러면은 내가 어떤 톤으로 계속 얘기해야 될지 방향이 헷갈릴 것 같은 느낌?
음. 음.
여기서 그러면 마무리하겠습니다.
아, 네.
고생하셨습니다.
아.